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선크림 부작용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선크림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365일 사용해야 되는 현대인의 필수템입니다. 왜냐면 자외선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피부 노화가 매우 심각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나이를 먹음으로써 발생하는 피부의 노화보다 이 자외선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부 노화가 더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를 막고 피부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선크림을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 선크림을 사용함에 있어서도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미리 알려드리면서 이 선크림의 부작용을 어떻게 좀 우리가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이죠. 자, 선크림의 종류에는 많이 있지도 않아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유기자차, 혼합자차가 있습니다. 자, 혼합자차는 두 개가 섞여 있다는 거를 딱 들으시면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무기자차가 뭐냐, 유기자차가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무기, 그러니까 무기물, 무기물이 뭐냐면 아무런 작용을 안 하는 거죠. 그 상태로 가만히 있는 아이들인데, 그런 아이들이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자외선 차단제를 무기자차라고 하고, 유기자차는 이제 화학적인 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죠. 화학적인 어떤 작용이 일어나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거를 유기자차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것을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라고 부르게 되죠. 자, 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재밌어요. 사실 파우더 타입이 주 베이스가 됐는데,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와 같은 가루 성분들이 피부를 보호해주게 됩니다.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화학 성분들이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것이죠. 그럼 메커니즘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미세한 가루가 피부 위에 한 겹 도포되게 됩니다. 우리가 도포를 하게 되면 그 가루들이 필름막처럼 하는 막을 형성해요. 그 막이 이제 방패막이 역할을 좀 하면서 자외선을 직접적으로 차단해 주는 거예요. 야, 여기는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지 마. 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긴 내 구역이야 하는 거죠. 이것들이 바로 무기자차가 하는 역할입니다. 유기자차의 경우에는 조금 그 메커니즘이 근데 좀 신기해요. 여러 가지 화학 성분, 예를 들어서 에틸헥실, 메톡시신나메이트와 같은 성분들이 자외선을 받으면 그 자외선을 적외선으로 환원시켜 버립니다. 화학작용에 의해서요. 그렇게 하면서 아예 자외선이 적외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외선이 아예 피부에 영향을 못 미치게 만들어 버려요. 요게 바로 유기자차의 메커니즘입니다. 무기자차보다는 뭔가 조금 더 복잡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알아볼게요. 일단 무기자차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세한 가루가 피부에 도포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한 겹. 이렇게 미세한 가루가 도포되게 되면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워낙 가루들이 미세하다 보니까 또 모공이 우리가 큼직큼직하게 눈에 띄는 모공을 되게 요즘 자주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런 모공에 이런 파우더 성분들이 도포가 되게 되면 여드름 유발 가능하겠죠. 모공을 막아서 피지 분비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염증 유발이 일어나고 그게 여드름이 되는 겁니다. 이 무기자차는 사실 부작용이 단일 부작용이에요. 한 가지 부작용밖에 없어요. 여드름이 날 수 있다는 것? 그 정도인데, 유기자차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화학 성분이다 보니까 조금 재밌어요. 부작용이 좀 특이한 부작용들이 유발이 됩니다. 일단 화학 성분이 열을 일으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열이 왜 유발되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적외선으로 환원시킵니다. 이때 우리가 적외선에 대해서 되게 잘 아는 게 있어요. 안구를 치료하거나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되는 적외선 같은 경우에는 붉은 빛을 띠는데 따뜻하죠. 여러분들 한 번씩은 이 적외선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생활에서. 자, 열이 발생된다는 건데 자외선이 적외선으로 환원되면서 그때 열이 발생됩니다. 열이 유발되면 얼굴에 피지가 분비가 촉진이 되죠. 그렇다는 거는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지 분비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피지가 나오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피지가 과량 분비되게 되면 컨트롤이 안 돼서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고 모공이 막혀서 여드름이 유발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유기자차의 여드름 부작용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자외선이 적외선으로 환원시켜지는 그 과정에서, 그리고 이 화학성분 그 자체로 약간 눈시림이 유발될 수 있어요. 눈이 따끔따끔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거나 막 신기루가 보인다거나 약간 이런 부작용이 유발될 수 있으니까, 만약에 눈이 조금 다른 분들에 비해서 나 좀 민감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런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 즉 유기자차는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단 자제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혼합자차 말씀을 안 드렸는데 유무기 혼합자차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부작용을 다 가지고 있겠죠. 그 대신 이제 눈시림이 좀 적던가 아니면 미세한 가루가 모공을 막을 확률을 조금 줄였다는 점에서는 혼합자차는 두 가지 자외선 차단제의 장점을 골고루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두 가지 자외선 차단제의 단점도 골고루 공유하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자, 그렇다면 피부 타입별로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 라고 했을 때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지성 피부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같이 이제 지성 피부로 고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피지 분비입니다. 피지 분비는 게 제일 스트레스인데, 제가 얼마 전에 무기자차를 사용하다가 스스로 실험과 연구를 위해 유기자차를 한 2주 정도 <laughs> 사용을 했었는데 피지 분비가 한 2배 정도 늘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oil control paper, 즉 기름 종이를 사용하는 양이 2배가 늘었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여드름 분비량이 많아졌고 저는 곧 이 유기자차 사용을 멈췄습니다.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선언했으니 지성 피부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무기자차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건성 피부. 피부가 어느 정도 피지 분비도 좀 됐으면 좋겠고 촉촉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파우더 타입이 들어간 제품, 그러니까 무기자차를 사용하게 되시면 이 파우더 타입들이 분비되는 피지를 꽉 잡아줘가지고 사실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기자차를 쓰시는 게 좋겠죠. 약간은 오일리하면서 열이 유발되면서 피지가 잘 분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유기자차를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기자차 사용하실 때 좀 팁을 드리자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발랐을 때 방패막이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바르자마자 밖에 나가셔도 돼요. 하지만 유기자차는 나가기 전 20분 전, 그리고 혹은 30분 전 정도에 미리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 화학작용들이 일어나려면 한 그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피부 타입은 이렇게 맞춰서 발라주시면 돼요. 자, 성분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또 어떤 제품을 사용할까를 고른다면 일단 파우더 타입 있죠. 실리카, 탈크, zinc oxide, titanium dioxide, 옥수수 전분, hydrolyzed 전분도 있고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이런 성분들이 피부에 안 맞다면 유기자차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화학 성분에 대한 여드름이 되게 유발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에칠헥실 머시기 같은 성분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되게 많은 화학 성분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런 화학 성분에 대한 여드름이 유발되는 경우가 잦다면 무기자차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이 titanium dioxide, zinc oxide 같은 성분은 그냥 돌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우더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심각하게 뭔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는 우려가 높은 성분들은 아니다 보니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셔도 되는 거죠. 요렇게만 하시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선크림에 대한 부작용, 그리고 발생할 수 있는 원인들을 전격적으로 좀 차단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유기자차를 쓰나 무기자차를 쓰나 부작용이 유발되는 거는 비슷해요.
하지만 이런 부작용으로 인한 여드름이 유발되는 것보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선크림을 사용했을 때 우리 피부에 유발되는 여드름으로 인한 스트레스보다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에 있어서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외선 차단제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365일 발라주시는 게 좋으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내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실외에 계실 때는 5분 10분 계시더라도 자외선 차단제는 항상 사용하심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린 부분이 여러분이 지금 피부에 문제가 생기거나 트러블이 생겨서 고생하고 있다면 그런 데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11월 13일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